엔비에이 선수들이 보여주는 화려한 플레이는 많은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고 몇십 년이 지나도 계속 리플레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화려한 플레이만 하려고 하다 보면 때로는 의도치 않은 실수를 범하거나 더 나아가 중요한 경기를 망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화려함과는 거리가 제일 멀었지만 기본기가 그 누구보다 탄탄해 엔비에이 역대 파워포워드 일 위로 꼽히는 선수가 있는데요. 이 선수는 샌안토니오 스퍼스에서 십구 년간 프랜차이즈 스타로 뛰면서 모든 우승을 함께한 팀 덩컨입니다. 시그니처 무브가 post-up과 face-up에 이은 뱅크슛일 만큼 단순하고 기본에 충실한 플레이 스타일만을 추구했음에도 어떻게 다섯 번의 우승을 거머쥐고 엔비에이를 평정하는 레전드가 될 수 있었는지 좀처럼 감정을 읽기 힘든 무표정 승부사의 커리어를 rewind 해봅시다. 팀 덩컨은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버진 아일랜드의 세인트 크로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덩컨과 그의 여동생은 수영을 좋아했고 십 대 초반에 오십 미터와 백 미터 종목에서 버진 아일랜드 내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재능 있는 수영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경기가 있을 때마다 어머니는 빠지지 않고 경기장을 찾았고 적극적으로 격려해주고 지원해주었습니다. 든든한 지원을 받고 있던 덩컨의 꿈은 자연스럽게 올림픽에 출전해 메달을 따는 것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에 허리케인이 버진 아일랜드를 덮쳐 섬에서 유일하던 국제규격의 수영장이 파괴되어 훈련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연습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 바다에서 훈련을 하자는 제안을 받기도 했지만 세인트 크로이 주변에 서식하는 상어를 무서워했던 덩컨은 바닷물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 덩컨의 열네 번째 생일 직전에 어머니를 암으로 곁에서 떠나보내는 슬픔을 겪어야 했고 낙심한 덩컨은 수영선수의 꿈을 접게 됩니다. 그 후로는 이모가 섬으로 돌아와 조카들을 돌봐주었는데 함께 덩컨의 집에 찾아왔던 그의 남편이 덩컨에게 농구를 시작해보라고 격려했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마당에 고정할 수 있는 농구대를 보내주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고등학교 때 농구를 시작한 덩컨은 입학 때까지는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키였지만 삼 년 사이에 이십삼 센티미터가량 폭풍 성장했고 이 미터를 훌쩍 넘긴 키에 기본기까지 익힌 졸업반 시즌에는 평균 이십오 득점, 십이 리바운드, 오 블록을 기록하며 활약했습니다. 출중한 실력을 보여준 덕에 여러 대학들의 관심을 받았고 그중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그리고 신입생 시즌 후반부터 평균 더블 더블에 가까운 기록을 뽑아내며 대학 농구 무대에도 빠르게 적응했고 이 학년 때 팀을 컨퍼런스 챔피언으로 이끄는 등 무서운 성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덩컨은 당장 드래프트에 신청해도 상위 픽에서 지명될 것이라고 평가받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이례적으로 대학교에서 사 년을 꽉 채워 졸업했는데 어머니가 유언으로 남긴 대학에서 학위를 꼭 땄으면 좋겠다는 말을 철저하게 지킨 것이었습니다. 사 학년까지 대학농구 무대에서 뛴 덩컨은 마지막 시즌에 평균 이십 점 팔 득점, 십사 점 칠 리바운드, 삼 점 일 블록을 기록하면서 거의 모든 대학농구상을 휩쓸었습니다. 일 순위 지명은 따놓은 당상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천구백구십칠 엔비에이 드래프트에 참가 신청서를 냈고 일 순위 지명권에 당첨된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지명을 받아 엔비에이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엔비에이 팀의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은 일 픽 출신답게 루키 시즌부터 전경기를 주전 파워포워드로 소화했는데 당시 스퍼스의 에이스였던 제독 데이비드 로빈슨과 트윈타워 조합을 구축해 팀 순위를 서부 오 위로 끌어올리고 플옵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시즌 평균 이십일 점 일 득점, 십일 점 구 리바운드, 이 점 오 블록을 기록하면서 루키인데 올 엔비에이 퍼스트 팀에 뽑히는 시작부터 화려한 커리어를 쌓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플레이오프에서는 칼 말론과 존 스탁턴 듀오로 한창 전성기였던 유타 재즈의 일 승 사 패로 패해 이 라운드 진출에 만족해야 했지만 로빈슨 이후에 팀을 책임질 덩컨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던 성공적인 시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은 파업으로 인해 정규리그가 오십 경기로 단축되었고 이월이 돼서야 시작한 시즌 초반 스퍼스는 육 승 팔 패로 불안한 출발을 했지만 점차 트윈타워의 호흡이 맞기 시작하면서 연승 행진을 달렸고 최종 삼십칠 승 십삼 패로 서부 일 위에 올랐습니다. 스퍼스의 기세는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도 막을 수 없었는데 케빈 가넷의 미네소타, 샤크 코비가 이끄는 레이커스, 그리고 포틀랜드까지 연파하면서 창단 첫 엔비에이 파이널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상대는 패트릭 유잉의 투혼에 힘입어 팔 번 시드의 기적을 보여준 뉴욕 닉스였는데 파이널에 오른 시점에는 유잉은 물론 주축 선수인 래리 존슨까지 무릎 부상으로 아웃된 상황이었고 헐거웠던 닉스의 골밑을 스퍼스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덩컨은 파이널 평균 이십칠 점 사 득점, 십사 리바운드, 이 점 이 블록으로 닉스의 골밑을 초토화시켰고 시리즈를 사 승 일 패로 마무리 지으면서 스퍼스에게 창단 첫 우승을 선물했습니다. 데뷔 이 년차에 압도적인 일 옵션 역할을 해준 덩컨은 우승 반지와 함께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하는 영예를 누렸습니다. 스퍼스의 상승세는 다음 시즌에도 계속될 것처럼 보였고 실제로 덩컨은 삼 년 연속으로 퍼스트팀에 뽑히는 등 리그 최고의 빅 맨으로 성장했고 구구공공 시즌에도 팀을 플레이오프로 이끌었는데요. 하지만 덩컨이 정규리그 막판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플레이오프 출전이 무산되었고 로빈슨이 홀로 분전했지만 일 라운드에서 피닉스 선즈에게 일 승 삼 패로 패하면서 일찍 시즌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차를 마치고 첫 에프에이 자격을 획득한 덩컨은 최고 대우를 해주겠다는 올랜도 매직으로의 이적을 고려하기도 했는데 이 소식을 듣고 스퍼스 관계자들과 로빈슨이 나서서 그를 설득했고 결국 덩컨은 샌안토니오 잔류를 선택하면서 스퍼스의 프랜차이즈 선수로 이미지를 굳혀갔습니다.
덩컨과 계속 함께하게 된 샌안토니오는 서부 컨퍼런스 강호로 자리 잡았고 이천이 년에 생애 처음으로 정규 시즌 엠브이피까지 수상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다만 플레이오프에서는 이 년 연속으로 샤크와 코비가 이끄는 레이커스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파이널 무대에는 오르지 못했는데, 이에 괴로워하던 덩컨에게 로빈슨은 덩컨의 기량은 레이커스와 스퍼스 양팀 선수들을 통틀어 최고였다. 그저 레이커스가 팀으로서 우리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준 것뿐이다 라는 말로 후배를 감싸주었습니다. 그리고 덩컨은 선배의 위로의 힘을 얻어 다음 시즌에도 이 년 연속으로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했고 플레이오프에서도 피닉스, 레이커스, 댈러스를 차례대로 꺾고 파이널 무대에 올랐는데요. 파이널에서 마주한 상대는 제이슨 키드가 이끄는 뉴저지 네츠였습니다. 덩컨은 평균 이십사 점 이 득점, 십칠 리바운드, 오 점 삼 어시스트, 오 점 삼 블록이라는 결점이 없는 활약을 했고 네츠를 사 승 이 패로 꺾으면서 대선배의 마지막 경기에 우승을 은퇴 선물로 안겨주었습니다. 로빈슨이 은퇴 후 샌안토니오는 리그 육 년차에 우승 이 회, 파이널 엠브이피 이 회, 정규리그 엠브이피 이 회 등 화려한 커리어를 쌓은 덩컨을 중심으로 새롭게 팀을 개편했는데 토니 파커와 마누 지노빌리가 주축 선수로 성장하면서 매번 빠지지 않고 플레이오프 무대에 올랐습니다. 공삼 공사 시즌에는 칼 말론과 게리 페이튼이 가세했던 레이커스에게 패배해 이 라운드에서 탈락했지만 바로 다음 시즌에 덴버 너게츠, 시애틀 슈퍼소닉스, 피닉스 선즈를 가볍게 물리치고 파이널로 향했는데요. 상대는 디펜딩 챔피언이자 이 기 배드보이즈가 이끄는 디트로이트 피스톤즈였고 리그를 대표하는 수비팀 간의 맞대결은 시리즈 내내 한 팀이 백 득점을 넘긴 경기가 한 번뿐일 정도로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가 칠 차전까지 승부가 이어졌습니다. 물러설 곳이 없는 최종전, 지노빌리는 야투율 육십일 퍼센트로 이십삼 점을 쓸어 담으면서 팀을 도왔고 덩컨은 협력 수비를 이겨내고 이십오 득점 십일 리바운드로 활약하면서 칠 점 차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세 번째 우승과 함께 세 번째 파이널 엠브이피까지 수상한 덩컨은 매직 존슨, 마이클 조던, 샤킬 오닐 등 리그를 대표했던 전설들과 어깨 높이를 맞춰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시즌인 공육 공칠 시즌 에이스로 자리 잡은 토니 파커와 꾸준히 제 몫을 해주는 덩컨의 활약에 서부 삼 위로 시즌을 마칠 수 있었고 덴버, 피닉스, 유타를 손쉽게 잡아내고 네 번째 파이널 무대에 올랐습니다. 상대팀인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에는 패기 넘치는 르브론제임스가 있었고 덩컨은 파이널 평균 십팔 점 삼 득점, 야투율 사십사 점 육 퍼센트로 전성기에 비해 효율이 떨어진 모습이었지만 토니 파커가 야투율 오십육 점 팔 퍼센트에 평균 이십오 득점을 몰아넣으면서 클리블랜드의 수비를 무색하게 만들어 사 대 영으로 시리즈를 스윕했습니다. 이번에는 파커에 밀려 파이널 엠브이피는 수상하지 못했지만 든든하게 팀의 중심이자 묵묵히 꾸준히 일을 해준 덩컨에게 포포비치 감독은 겉보기엔 그가 농구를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구보다 기술이 다양하고 무엇보다 기본기가 탄탄해 항상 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샌안토니오는 서부 컨퍼런스 상위권을 유지하는 강호였지만 이천칠 년 우승 후 한동안 파이널 무대에서는 멀어져 있었는데 선수들의 예기치 못한 부상과 주축 선수들의 노화 등으로 일 번 시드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고 일 라운드에서 조기 탈락하는 굴욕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 년대로 넘어오면서 어느덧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든 덩컨은 충분한 휴식과 출전 시간 조절을 통해서 관리를 받았고 수비와 리바운드, hustle 플레이 등 꾸준히 일에 더 치중하면서 팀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으로 보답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십삼 시즌 카와이 레너드, 데니 그린 등 젊은 선수들의 성장으로 샌안토니오도 신구 조화를 잘 이뤄내고 육 년 만에 파이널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상대는 지난 파이널에서 좌절을 맛봤던 르브론제임스가 있는 마이애미 히트였고 드웨인 웨이드와 크리스 보시라는 든든한 동료와 함께 칠 차전까지 시리즈를 끌고 간 끝에 사 점차 승리를 따내 덩컨의 커리어에 첫 준우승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천칠 파이널 우승 후에 언젠가 너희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말로 위로를 건넸던 덩컨은 이번에도 제임스에게 먼저 다가가 우승을 축하해 주었고 이에 르브론은 덩컨에게 안겨 눈물을 보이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패배의 아픔을 덩컨은 잊지 않았는데 바로 다음 시즌에 레너드와 파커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흔들릴 때도 철저한 몸관리로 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팀을 서부 일 위로 견인했고 다시 오른 파이널 무대에서 나이가 무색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 년 연속으로 마주한 마이애미와의 일 차전에서 이십일 득점, 야투율 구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효율을 보여주며 승리를 이끌었고 스퍼스는 이 차전 이후 삼 연승을 거두면서 통산 다섯 번째 우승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덩컨이 스물두 살에 파이널 엠브이피를 차지했던 것처럼 파이널 엠브이피는 당시 스물두 살이었던 카와이 레너드가 차지했고 이 시점부터 덩컨은 팀의 미래를 위해서 주도권을 점차 다른 선수들에게 넘기면서 은퇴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십오 시즌에는 엔비에이 역사상 열아홉 번째로 이만 오천 득점을 넘기는 등 많은 누적 기록을 갈아치웠고 이천육 년 오케이씨와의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경기를 끝으로 덩컨은 십구 년간의 선수 생활을 마치고 그의 성격답게 화려한 은퇴식 없이 조용히 정든 코트를 떠났습니다. 은퇴 후 영구 결번식에서도 선수들의 경기력에 방해가 되고 싶지 않다는 뜻에서 경기 종료 후에 행사 진행을 요청하는 등 자신보다 샌안토니오 후배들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번 시즌에는 스퍼스의 어시스턴트 코치로 채용되어 포포비치 감독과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화려함은 없었지만 기본기에 가장 충실했던 덩컨이 앞으로 지도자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